주어진 구간에서 그림을 그려보면요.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a, 그래서 여기 0 뻥 뚫려 있습니다. 뻥 뚫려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크기 1짜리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왜냐면 지금 a가 될 때 파이가 되는 거 보니까 주기가 얼마죠? 지금 주기가 2a입니다. 맞나? 주기가 2a가 맞는 거야? 아, 그럼 내가 잘못 그렸네. 여기 마이너스 2분의 a부터 그렸어야 되네. 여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렸어야 돼요. 여기까지만. 이게 아닙니다. 아니, 없어요. 그런 다음에는 누굴 그려야 되냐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그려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왔다가 올라가는 거지. 반주기 왔고 이제 반주기 완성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뻥 뚫었네. 3a라고. 여기 2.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림은 여기서부터 그렸어야 돼요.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갔다가. 자, 그래서 이제 그 범위까지 그렸는데, 함수와 그 다음에 x에다가 t를 대입해서 만나는 x좌표 중에서 제일 작은 게 gt다. 자, 이거는 이제 진행해 보면서 연습하면 되겠죠. X좌표에 어쨌든 gt는. 그리고 이제 연속이 되도록 하는 한계치가 14까지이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 봅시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2분의 a예요. 그래서 0부터 2분의 a까지 그어보면, 이렇게 선 그으면 여기가 제일 작잖아. 그러면은 제일 작은 x좌표 그냥 얘지, 얘 대입한 놈이지. 그래서 그냥 gt는 t예요. 그러다가 이제 2분의 a를 넘어가면은 돌아가는 거죠. 지금 돌아갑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서의 함수값을 대입하면 제일 작은 게 왼쪽에 있잖아. 그럼 어차피 대칭성에 의해서, 그림을 좀 대칭성으로 그릴까? 대칭성에 의해서 여기가 t면 이 간격에 해당되는, 요 간격에 해당되는, 즉 a-t가 얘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이 대입되면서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가는 느낌, 갔다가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갔다가 돌아가는, 여기까지는 불연속이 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무슨 지점이냐면 요 지점이야. 요 지점. 요 지점이 되게 중요한 지점이지. 어떤 지점이냐? 굉장히 많은 의미를 좀 갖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A를 넘어가서 B까지 간단 말이야. B까지 가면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다시 이 함수값 이걸 따져보면 여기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 x좌표가 여기 대입되면서 함수가 이렇게 딱 돼. 그러면 x좌표가 갔다가 여기까지 다시 돌아왔어요. 돌아온 다음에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입이 되면 다시 어떤 느낌이냐면 이쪽으로 돌아오지. 그래서 여기 대입되면서, 여기 있는 게 대입되면서 다시 여기로 쭉 가서 올라가요. 쭉 올라갑니다. 여기까지도 잘 갔어요. 가다가 여기를 딱 긋는 순간 여기였다가 이렇게 딱 그어버리면 갑자기 이 좌표 여기로 점핑을 해요. 점핑을 합니다. 다시요. 여기 쭉 함수값 대입하면 이렇게 가다가 함수값 다시 이쪽으로 가면서 돌아가다가 여기서 여기까지 대입이 되면 계속 X좌표가 계속 이렇게 갑니다. 계속 이쪽으로 가요. 갔다가 이거보다 좀만 커져도 갑자기 좌표가 여기로 팍 뛰어버려. 여기로 팍 뛰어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불연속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까지는 연속이 되는, t가 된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쓰면 될까? 이걸 뭐라고 써야 되나? 어쨌든 연속은 돼요. 그런데 갑자기 B를 딱 넘어가는 순간, 어떻게 보면은 넘어가는 순간이라고 얘기했구나. 여기를 딱 넘어가는 순간 다시 t로 돌아가면서 불연속이 되더라. 그러니까 B까지다. 그래서 B가 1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여기서 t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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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될수록 x좌표는 여기 여기 여기였다가 다시 t가 이렇게 되면 다시 여기 여기 여기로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시 또 올라가는데 이렇게 그으면 또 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그래프 한 번, 두 번, 세 번 가는 동안에 갔다가 왔다가 갔다까지 왔어요. 여기까지가. 그런 다음에 이거보다 커지면 여기 있던 놈이 여기로 팍 뛰는 거야. 불연속이 되는 거지. 그래서 14였다. 자, 이제 두 번째 주제는 이 주제예요. 뭐냐면 삼각함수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삼각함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사인 함수에 대해서 최대값 있죠. 이 최대값의 딱 중간 지점까지 갔을 때 이 좌표는 주기의 12분의 1입니다. 쉽게 생각해 보세요. sin x가 있는데 사인이 2분의 1 됐다가 30도잖아. 30도는 360도에 12분의 1인 거. 그걸 생각해 주면 되겠다. 그러면 이 B라는 지점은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이렇게 해서 제가 이쪽까지도 완성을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은 반주기 그리고 12분의 1 주기 어떤 거지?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데 딱 자기 높이의 절반 지점 갔으니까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이런 상황이. 그러니까 B는 뭐냐면 주기의 절반만큼 간 다음에 다시 그 주기의 12분의 1만큼 간 그 지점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게 12분의 7 주기인데 주기는 다시 뭐냐면 2파이에 대해서 x에서 역수였던 거지. 그런데 그게 14라는 거야. 그럼 파이 없어지고 2, 7에 14, a는 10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는 10이라는 걸 이제 알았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거기까지 왔어. 그러면 g' 24를 얘기해야 되니까 도대체 뭐냐? FGT가 뭐냐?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내가 이렇게 t를 딱 그었어.
아니지, 아니지, 이게 아니지. t를 넣었어. 그러면 딱 이렇게 되면 ft가 되는 거지. 여기서 얘기해 볼까? 이걸 지우고 여기다 얘기해 볼게요. 지금 함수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t를 대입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건 ft가 되는 거지. 그죠? 그 중에서 이 t는 결국 t라고 해야 되나? X좌표인 거죠. X좌표. X좌표가 이거 말을 어떻게 해줘야 되나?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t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얘기해야지 좀 더 좋으려나? 여기가 t였다고 합시다. 이 좌표가. 근데 이게 ft야. 그때 여기가 gt가 되는 거였지. 어찌 되었든 x좌표예요. 요 x자리에 gt를 집어넣으면 t에서의 함수값과 같다. 이렇게 우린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미분을 한단 말이야. 미분을 하는데 잠깐만. 근데 G24가 뭐지? G24는 어디가 24냐? 여기네. 여기가 24잖아. 그럼 여기서 그 x좌표를 집어넣어. 함수값으로 쭉 가. 제일 작은 값 누구야? 얘잖아. 얘. 여기죠? 그래프가 아까 조심해야 돼요. 이거 내가 아예 지워버리든가 해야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니까. 이건 아니에요. 여기는. 그러니까 요 점에서 이 점을 함수값에 대입하면 가장 왼쪽에 있는 애가 0이 되니까 G24는 0인 거예요. 이제 이거 써야 되니까. 어찌됐든 이제 미분하고 G'-T 때리고 F 도함수 T 때리는 대입하는데 이제 T에다가 24를 넣습니다. 넣으면은 F' 0이 되고요. 이제 G' 24y 되고 F' 24y 된다. G' 0이면은 뭐가 되는 거냐면 12분의 1 얘잖아. 얘. A가 지금 12니까 그래서 이거부터 쓰지 말고 코사인 12분의 파이 x 그리고 요 안에 있는 녀석 미분해서 나오면 12분의 파이인데 x에다 0 집어넣으면은 0 되니까 1이 되고요. F' 24는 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2 코사인 12분의 파이 x 12분의 1 그런데 12분의 파이 근데 어차피 여기다 24 집어넣으면은 여기도 1이 돼서 사라지고 이거랑 이거랑 또 약분되고 그러면 뭐란 얘기야? 여기가 12분의 파이, 여기가 12분의 파이에다 마이너스 2배, 그죠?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2다. 그래서 답은 10이 되겠다. 10이 되겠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확인합시다. 자, 이 그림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게 되고 얘는 이렇게 받아서 이런 녀석이었다. 그런데 이게 뭔 얘기냐면은 t라는 녀석을 대입을 해요. 그럼 ft가 되죠. ft x좌표 중에서 제일 작은 거 얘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요 범위에서는 들어간 놈이 GT예요. 근데 여기서는 대칭된 위치에 놓이게 되는 거야. 근데 뭐 어차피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떨어지면 왔던 길을 되돌아간다는 느낌이죠. 왔던 길을 되돌아간다. 갔다 왔다까지죠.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시 어떤 느낌이냐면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전진하는 거지. 그런데 이 순간을 딱 넘어서게 되면 X좌표가 이제 여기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불연속이 된단 말이지. 그래서 이 순간이 14였다. 14인데 14는 지금 14는 어떻게 오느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왔는데 높이 절반. 여기 주기에 12분의 1이란 말이야. 이건 반주기고. 그래서 주기의 절반에다가 12분의 1 주기 그 값이 14랑 통해서 A를 찾을 수 있었다. 또한 GT는 X좌표죠. T에서의 함수값과 GT에서의 함수값은 같을 수밖에 없고 여기서 합성함수의 미분을 쓰면은 문제가 해결됩니다.